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산입니다. 자, 우리들이 말이죠, 조금의 어떤 그런 노력, 또 변화적인 어떤 습관을 통해서 내가 사는 집의 공간을 뭔가 이렇게 돈이 잘 들어올 수 있고 재원을 높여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내가 살고 있는 집의 그런 공간의 에너지를 돈을 잘 버는 그런 에너지로 만들어갈 수 있냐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대부분이 풍수하면은 말이죠, 배산임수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예, 배산임수라는 것은 뒤에 산이 병풍처럼 둘러져 있고 맞은편에 물이 싹 휘감아 돌아가면은 최고의 음택의 어떤 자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택이라는 것은 돌아가신 분들의 집을 뜻하는 것이고요. 또 우리는 또 돌아가신 분도 되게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살아있는 사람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양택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택의 집도 우리는 어떻게 어떤 집안에다 집을 짓고 또 늪지라든가 습지라든가 또 계곡의 골살이라든가 이런 데 집을 짓는 걸 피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남향집을 선호하는 그런 이유는 말이죠. 남향에는 양의 기운의 어떤 극치를 이룰 수 있는 그 집안의 구조다라고 해서 왕성하고 왕한 기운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측면이 가장 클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햇빛이 오랫동안 또 비치고 집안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비유, 남향집을 우리는 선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부분도 있지만 요즘은 이제 그런 걸 떠나서 집안의 구조를 내가 어떤 물건을 갖다 놓고 어떻게 집안을 꾸미느냐에 따라서 재물운이라든가 집안의 어떤 건강운이라든가 애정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풍수 인테리어에 요즘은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양택과 음택을 논한 이런 부분을 떠나서 지금은 집안의 구조를 갖고 얘기할 수 있는 풍수 인테리어가 지금 되게 중요한 또 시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런 공간 중에서도 거실에 해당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거실하면 말이죠, 가정집에서는 가장 중심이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되겠죠. 또 나름대로는 그런 거실이 존재하는 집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거실과 주거 공간과 또 주방의 공간이 한데 이렇게 혼합이 돼서 또 그렇게 생활하는 집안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실이 있는 집은 거실의 공간을, 또 거실이 없는 집들은 집안의 정중앙이 어딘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중심이 되는 곳에는 말이죠, 너무나 많은 물건들을 둬서는 안 됩니다. 공간의 여백을 둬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비오면 채워진다는 얘기가 그렇게 있듯이 공간의 여백을 뒀을 적에 우리는 그런 돈복이라든가 재복이라든가 또 건강복이라든가 애정복이 그런 공간을 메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플하고 공간의 여백을 두면서 어떤 관엽식물이 됐든 어떤 소품 장식품이 됐든 어떤 가구의 배치가 됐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인식하고 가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을 또 이번 시간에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 밑에다가 그러니까 어떤 그런 카페트 같은 걸 깔 적에는 이런 화학성 카페트보다는 또 나름대로 면이라든가 기타 순보라든가 이런 부분을 쫓아가는 게 좋고요. 색깔은 회색 톤이라든가 또 나름대로 노란색이라든가 이런 것, 자주색이라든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은 선택해 가는 것이 되게 좋다라고 하는 것을 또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시겠죠? 이 점 여러분들 명심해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말이죠. 소파를 말씀을 드리면은요, 어떻게 보면은 집안 중앙에 해당되는 공간에 소파를 우리는 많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파가 일자로 형성된 소파보다는 기역자의 소파가 돈복을 불어오고 또 재운을 높여가는 데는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또 한 가지 소파 위에 우리는 탁자 같은 거 놓잖아요. 이 탁자가 순수한 나무 재질이나 나무 색깔이나 이런 부분은 되게 좋을 수 있는데요. 대리석이라든가 유리라든가 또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피하는 게 좋다. 또 어떤 사람들 집안에 들어가면 이런 박제 같은 거, 짐승의 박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놓여져 있는 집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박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웬만하면은 그런 박제 같은 걸 놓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건 유념해 가시기 바랍니다. 박제라든가 드라이 플라워에서 마른 풀들 같은 거, 이런 거를 집안에다가 놓는 것은 매우 좋지 않다. 또 그 다음에 둘째는 거실에 둘 수 있는 그런 화분 같은 거, 이런 것들은 키가 큰 거보다는 내가 섰을 적에 내 배꼽 알로 미칠 수 있는 그런 키 크기의 관엽식물을 두는 것이 집안의 돈복이라든가 재운의 흐름을 원활하고 좋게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또 한 가지 셋째는 말이죠. 집안에 둘 수 있는 그런 액자는 그림이 없는 것보다는 그림이 있는 것이 되게 좋고요. 또 올해가 계묘년이죠. 계묘년 한 해에는 그림 같은 것도 자연 풍경화라든가 이런 거를 두면은 되게 좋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추수하는 그림, 포도나 또 나름대로 사과나 이런 그림, 이런 것들을 집안의 좋은 위치에다 한 점씩 걸어 들으면 아주 이렇게 금전운과 재운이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집안에는 부부의 사진이라든가 가족 사진을 걸어놓는 것이 좋은데요. 현관의 문을 딱 열고 들어왔을 적에 맞은편에 화기애애한 가족 사진이 놓여 있으면 더욱더 집안에 좋은 기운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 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을 잊지 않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뭐 옛날에는 그걸 두꺼비집이라고 얘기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집안에 이렇게 스위치가 많은 그런 부분들은 액자 같은 좋은 그림으로서 이렇게 가려놓게 되면은 재운을 이렇게 다운시키고 또 흐트러지는 그런 기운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그 좋은 그림으로서 덮어갈 수 있는 것은 좋은 그런 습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말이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제 안방이다. 안방이라는 것은 집안의 주인, 또 그 다음에 부부가 잠을 자고 나가는 곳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루 종일 에너지를 쓰고 들어왔기 때문에 가장 약한 에너지를 갖고 우리가 잠자리를 할 수 있는 곳이 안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안방은 다음 날을 위해서 충전된 에너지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 공간을 내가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는요, 침대는 우리가 안방의 문을 딱 열었을 적에 대각선으로 침대가 놓이는 그런 방향이나 이런 것보다는 창가 쪽으로 일직선으로 침대가 놓여 있는 것이 굉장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각선이 놓이거나 이런 부분은 좀 피해 주시고, 창문 옆으로 이렇게 침대가 놓이는 것은 되게 좋다. 그 다음에 침대와 벽 사이는 공간을 띄워서 그 먼지가 쌓이지 않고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머리 쪽은 뭐 태어난 그런 그 사람의 어떤 그런 사주라든가 연호를 시해서 많이 바뀔 수 있는데요. 대부분은 이런 동쪽이라든가 또 서쪽이라든가 또 서남쪽이라든가 이런 쪽에 머리를 두고 자면 좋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둘째는 머리가 창 쪽을 향해서 자고 또 침대 옆에는 작은 스탠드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은 굉장히 좋다. 마음의 안정을 시킬 수 있고 또 편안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근데 침대에 우리가 거울이 있어서 내 잠자는 모습이 거울에 비칠 것 같으면은 별로 그거는 좋지 않다. 어떤 집을 제가 들어가 보니까 말이죠. 부부 침실에 보니까 대형 거울이 있어서 부부가 잠을 잘 적에는 거울에 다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을 내가 다 치울 수 있게끔, 소멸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는 정말 건강한 리듬과 또 이렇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측면을 갖고 늘 감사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제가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는 지금 안방에 치는 커튼은 재물의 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 대부분이 커튼이 없는 것보다는 창 쪽에 커튼을 치는 것이 되게 유리하고 좋을 수 있다. 근데 이때는 너무 두꺼운 소재라든가 너무 탁한 색깔의 소재보다는 조금 얇은 소재의 이런 커튼이나 밝은 톤이 약간은 좀 다운된 그런 부분의 색깔이 또 좋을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넷째인데요. 넷째는 침실에 말이죠. 침실에 그렇게 잠자는 침실에 잡동사니 같은 걸 너무나 많이 갖다 두고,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들은 그 침실에 보면은 뭐 오만 잡동사니를 많이 갖다 놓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그 사람의 재운을 떨어뜨리고 돈복을 떨어뜨리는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침실만큼 머리맡에는 말이죠. 아주 심플하고 아무것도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해서 머리맡은 정리해 놓으시고, 머리맡이 복잡하죠. 그리고 꿈자리도 복잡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점 조심해 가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다섯째는 말이죠. 다섯 번째는 침구류하고 이제 이런 잠옷인데요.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침대에 이불보라든가 뭐 어떤 이렇게 덮는 그런 또 베개보라든가 또 잠옷이라든가 이런 부분은요, 대부분이 자주 좀 갈아입으시고 자주 좀 세탁을 통해서 늘 깨끗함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갈 수 있어서 이런 걸로 인해서 집안의 건강원, 집안의 애정원, 행복원, 또 집안의 돈복이라든가 재물의 운을 더 상승시켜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명심해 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 말이죠. 제가 늘 집안의 이제 이런 풍수 인테리어를 말씀 또 드리는 것은요, 내가 집안에 갖고 들어오는 어떤 물건이 됐든 간에 물건 하나하나에는 다 기운이 있습니다. 그 기운에는 좋은 기운이 있고 나쁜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동품 같은 것도 오래된 것은 집안에 마구 들이지 마라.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말이죠. 우리 집안에 우환이 있고 병자가 있고 뭔가 일이 잘 안 풀리고 뭔가 돈이 잘 안 모이는 그런 집안에 있다라고 하면 혹시 내가 무슨 물건을 갖다 집안에 어디다가 놨나? 이런 것도 여러분들 생각해 볼 만합니다. 집안에 봤을 적에는 북쪽에 많이 해당이 되죠. 그런 장성살에 해당되는 방향이고, 그래서 그런 쪽에 물건을 잘못 갖다 놓으면은 오히려 그런 병자가 생기고 건강운이 문제가 생기고 집안에 우환이 생기고 집안에 뭔가는 막힌 일이 많이 생긴다는 걸 여러분들은 꼭 기억해 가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무심히 사용하는 어떤 그런 물건 하나에도 우리는 좋은 에너지, 나쁜 에너지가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왕이면은 타웅치 말라고 좋은 쪽으로 쫓아가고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또 좋은 어떤 그런 습관을 둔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틀림없이 행복하고 좋은 기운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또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 나산방송을 시청하시는 또 모든 시청자, 애청자분들의 집안의 가정에 늘 건강하시고 늘 또 재물이 풍족하시고 늘 돈복이 또 이렇게 왕성하셔서 좋은 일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또 내가 늘 기원을 드리고, 그러한 컨텐츠를 많이 개발하고 그런 쪽에 있는 정보를 많이 여러분들한테 제공해서 될 수 있으면 좋은 방송을 만들기에 또 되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 후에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또 컨텐츠로서 여러분을 뵙기로 하고 오늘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나산입니다.